방송인 김어준 씨의 증언이 사실로 드러나는 걸까요? 국힘도 아마 이 문건은 처음 봤을 것이고 이 문건을 이전에 본 사실이 있다면 내란 공범이라는 것을 또 한 번 증명하는 셈이 되는 겁니다. 이상한 문건이 하나 등장했습니다. 국군 정보사령부 전 현직 사령관이 십이 삼 비상계엄에 깊이 개입해 구속된 가운데 정보사가 지난 십일 십이월 초 약 오백 벌의 인민군복을 피복 전문업체 A사에서 구입한 데 이어 계엄 삼 주 전에 급히 예순 벌을 같은 업체로부터 정보사 산하 북파공작원 부대용으로 구입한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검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본부는 비상계엄 직후 국회 국방위원회 더불어민주당 박선원 부승찬 의원 등이 정보사가 십일월 오백 벌 인민군복 구입에 이어 추가로 에이치아이디 부대용으로 예순 벌을 구입한 것과 관련해 계엄 북풍 의혹을 제기하자 수사를 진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십일일 국방전자조달 시스템에 따르면 정보사령부는 지난 칠월 이십사일 에이치아이디 부대용으로 사용할 것으로 알려진 훈련영화 피복 제조 입찰 공고를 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보사의 다른 이름인 제구천구백육십오 부대 재무관 명의로 긴급 공고된 해당 입찰의 사양서에는 군관 및 하전사 전투모 참고자료가 담겼습니다. 북한 인민군의 계급체계에서 군관은 원수부터 소위까지 장교를 뜻합니다. 하전사는 일반 병사입니다. 앞서 지난 십칠일 더불어민주당 부승찬 의원은 십이 삼 비상계엄을 앞두고 계엄에 투입된 정보사령부가 긴급하게 인민군복을 제작했다며 북풍 의혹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A사는 육군 특수전사령부, 정보사령부, 국군방첩사령부, 수도방위사령부 등의 흑복 등 특수군복을 수의계약으로 납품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연간 납품액만 육십억에서 많게는 칠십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A사는 비상계엄 사태가 발생하기 삼 주 전 국군 정보사령부의 인민군복 예순 벌을 육백여만 원에 납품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A사는 특수피복만 제조하는 회사로 실제 인민군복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다른 업체의 인민군 계급장, 모자, 요대 등을 제작하는 회사에 의뢰를 하게 됩니다. A사는 B사의 계급장 등 제작을 의뢰하려 했지만 B사는 수량이 너무 적다는 이유로 거절하자 다른 회사에 의뢰해 예순 벌을 완성, 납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보사는 지난 칠월 이십사일에도 국방전자조달 시스템을 통해 실제 훈련용인 훈련영화피복 제조 입찰 공고를 낸 바 있기도 합니다. 훈련영화피복은 북한 인민군 전술복 등으로 사용하는 군복을 뜻하는 말인데 정보사가 칠월 낸 훈련영화피복 제조 입찰 공고는 강원도 지역에 한정됐다는 점도 이상합니다. 강원도 지역은 인민군 피복을 제조하는 업체가 한 군데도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연히 무응찰로 입찰이 무산됐고 무응찰이 되면 이 차 입찰을 해야 하는 것이 상식인데 이번에는 지난 시월 칠일 국군재정관리단이 전술복 등 육 종 제조 형식으로 A사와 수의계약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어준 씨가 했던 증언과 일맥상통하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부승찬 의원이 매불쇼에 나와서 정보사령부가 인민군복을 주문을 했고 계엄 삼 주 전에 납품을 완료했다.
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네.
그 이야기를 하고 나서 추가 보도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네.
칠월에 정보사가 훈련 영화 피복 제조 목적으로 긴급하게 공고를 냈더라고.
어? 아, 긴급하게.
예. 그런데 납품 지점이 거기에 나와 있는데 납품 지점이 안양이랑 속초인데 두 곳 모두 정보사령부가 위치한 곳이야 또.
예. 어.
공교롭게도. 그리고 여기 이제 공고를 낸 걸 봤더니 이 인민군복 사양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네.
그런데 영화 제작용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디테일이 살아있는 거야. 음. 그 부분을 소개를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이 첨부된 사양서를 보니까 이 전투복의 견본품 사진을 참고 자료로 올렸거든요.
예.
네.
그 뒤에 그러면서 이것과 유사하게 구현하라라고 주문을 하는데 이 사양서를 보니까 어떤 게 돼 있냐면 전투복 상의 같은 경우에는 별무늬 이십 밀리미터 단추로 소매 여밈 적용, 전투복 하의 같은 경우에는 밑단 좌우측으로 십구 센티미터가량 여민 부분이 열릴 수 있도록 제작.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실제 인민군이 사용하는 전투복하고
와.
똑같이.
최대한 똑같이 제작하려고 하라. 요런 주문이 이제 들어있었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영화 제작 목적이라면 이렇게까지는 안 하거든.
안 하죠, 안 하죠.
그렇죠.
왜냐면 관객들이 그 슬, 아, 보지 않거든.
그렇지, <laughs> 그렇지.
어?
단추 안 보잖아.
그러니까 이게 더 이게 미치겠어.
그렇죠. 맞습니다. 예.
아니 이거는 좀 자세하게
와.
네.
덧붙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부승찬 의원 그걸 보고 다시 쭉 분석을 했었거든요.
네.
인민군복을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이후에 처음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네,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는 일반으로 주문을 했고 일, 일반이라고 하면은
아, 주문한 게요.
긴급이 아니고.
예산 사업으로 어, 훈련 목적으로 쓰잖아요.
아, 네, 계획대로.
이런 저, 계획대로 했는데 이번에는 긴급으로 아예 요청이 된 것이고, 그러니까 긴급으로 그 군관, 북한 인민 군관복이 삼십 벌, 하전사복이 백칠십육 벌 요렇게 요구를 했고,
네. 어. 음.
예예예.
아.
그 전투 모도 요구를 했더라고요.
네.
군관 모자, 하전사 모자. 그리고 어, 처음에는 공개 입찰을 했는데 안 됐어요. 그래서 수의 계약으로
그렇지.
네.
들어가서 이제 하고 삼 주 전에 이제 정보사에 납품이 완료된
납품이 완료됐습니다.
예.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뭔가 좀 구린내가 나잖아요.
와.
실제 연관성.
예.
왜 시점이 긴급인가.
예.
그리고 목적이 영화 제작.
그러니까.
정보사는 영화 제작에 참가 안 해요.
그렇죠. 아.
아, 그렇지.
정보사는 비밀부대라서 제가
음.
정보사가 영화를 만들.
그렇지.
사성장군 출신인데도 군대에 있을 때도 정보사의 실체를 정확히 잘 몰라요.
아,
예.
군인 장군들도.
그래요? 아, 장군들도?
그래서 사실 노상원이가 핵심이라고 하는 것이 김용현도 정보사는 잘 몰라요.
아,
아.
그 비밀부대다 보니까 노상원이나 누군가 열심히 정보사의 이런 능력 이런 걸 얘기했기 때문에 그 정보사를 갔냐 하는데 정보사가 무슨 영, 영화 제작을 합니까?
그렇구나. 아. 아.
제가 <clears throat> 제가 저널리즘 영역의 언저리에서 종사한 지 이십여 년 동안 수많은 제보를 받아왔는데 어, 한 번도 어떤 경우에도 제보자의 신원을 밝힌 적은 없습니다. 그게 위험을 감수한 이들에 대한 도리이기도 하고 제 나름의 윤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보자의 신원은 밝힐 수 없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그럼에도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은 위험이 계속된다고 판단해서입니다. 질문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하겠습니다.
예, 계엄 직후 어떻게 피신했습니까?
제가 처음 받은 제보는 체포조가 온다가 아니라 암살조가 가동된다였습니다. 즉시 피신하여 만약 계엄이 해제되지 않는다면 제게 남은 시간이 몇 시간인지 가늠하고 남아있는 시간 동안 할 일을 정리하였습니다.
지금 암살조 얘기를 하셨는데요. 혹시 이 에이치아이디 암살조 내용이 이미 언론에 보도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 보도된 후 암살조인 것을 알게 됐는데 그게 이렇게 과거에 들, 과거에 암살조를 들은 것으로 혹시 착각하진 않으셨습니까?
그런 의혹 제기가 가능할 수 있겠는데요. 암살조 이야기가 언론에 처음 등장한 것은 지난 월요일 엠비씨 라디오 방송에서 김병주 의원의 인터뷰를 통해서였습니다. 제가 그 인터뷰를 듣고 나중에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는 근거는 오늘 어쩔 수 없어 처음 밝힙니다만, 김병주 의원에게 암살조 제보를 한 사람이 접니다.
네.
김병주 의원에게 제가 처음 들은 것이 아니라 김병주 의원이 저로부터 처음 이야기를 듣고 첫 반응은 그럴 리가 없다는 것이었고 서너 시간 후에 사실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이 내용은 김병주 의원에게 문의하시면 크로스 체크가 금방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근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암살조 외에 또 제보를 받은 것이 있습니까?
생화학 테러에 대한 제보를 받았고 역시 김병주 의원에게 전달하였고 그 공개 여부는 김병주 의원이 판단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살 관련하여 이것은 중요한 내용이라 제가 메모를 좀 확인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음, 그 사실관계 전부를 다 확인한 것은 아니라고 전제하고 말씀드립니다. 감안해서 들어주십시오. 일. 체포되어 이송되는 한동훈을 사살한다. 이. 조국, 양정철, 김어준 체포되어 호송되는 부대를 습격하여 구출하는 신용을 하다 도주한다. 삼. 특정 장소에 북한 군복을 매립한다. 사. 일정 시점 후에 군복을 발견하고 북한의 소행으로 발표한다.
잠시 부연하자면 한동훈 대표의 사살은 북한의 소행으로 몰기 용이한 여당 대표이고 조국, 양정철, 김어준의 구출 작전의 목적은 후송하는 부대에 최대한 피해를 주어 북한이 종북 세력을 구출하는 시도를 하였다고 발표한다. 그 과정에서 세 사람의 사살 여부에 대해서는 듣지 못해서 모르겠습니다.
이,
그 외에 더 있습니다.
네.
미군 몇 명을 사살하여 미국으로 하여금 북한 폭격을 유도한다. 그 담당 부대는 김병주 의원 또는 박선원 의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매우 충격적인 내용인데요. 이게 제보자가 확, 예, 말씀하십시오.
더 있습니다. 북, 북한산 무인기에 북한산 무기를 탑재하여 사용한다. 이 정도 하겠습니다.
예, 여전히 위험이 계속된다고 말하셨는데 그건 어떤 의미인가요?
우선 이 이야기가 워낙 황당한 소설 같은 이야기라 출처를 일부 밝히자면 국내 대사관이 있는 우방국, 우방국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위험이 계속된다고 판단한 이유는 김건희 씨 관련 제보 때문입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인데, 하나는 김건희 씨가 오비, 올드보이, 기관에 은퇴한 요원들을 뜻하는 오비에게 독촉 전화를 하고 있다. 그 독촉의 내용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불완전한 제보이기 때문에 평상시라면 저 혼자 알고 있었을 내용인데 어제 윤석열 담화를 듣고 혹여라도 그 오비에 대한 독촉 전화가 사회질서 교란과 관련될 일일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더군다나 남편이 군 통수권자인 상황에서 그 어떤 위험도 감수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에서 공개하는 바이고요.
혹시 더 말씀
두 번째는 이 역시 평상시라면 황당한 이야기라고 다루지 않았을 제보인데 어제 담화를 듣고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김건희 씨가 계엄 후 개헌을 통해 단어를 그대로 사용해, 사용하자면 통일 대통령이 될 것으로 믿었고 지금 현재도 여전히 믿고 있다고 하여 이 역시 어제 담화를 통해 본 윤석열의 끝까지 싸우겠다는 의지로 보아 혹여라도 우리 공동체에 어떤 위험이 될 소지가 있다면 불완전한 채로 공개해야 한다고 판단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지금부터는 제 짧은 소견인데 윤석열의 군 통수권과 김건희의 통신수단을 하루빨리 제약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박탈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제 정보가 아니라 사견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혹시 더 말씀하실 것이 있나요?
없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위원님들의 질의를 받을 수 있나요?
제가 알고 있는 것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공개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다 말하였고, 그 사실관계에 관한 것은 김병주 의원, 박선원 의원에게 확인해 보시는 것이 보다 정확할 것 같습니다.
아니, 질의를 못 받겠다고 하십니다. 사전에 지금 제보 내용을 다 얘기하러 나왔고, 그리고 어, 그 이 이외의 구체적인 것은 박선원 의원하고 김병주 의원이 추가로 밝힐 것이다. 질의에 응답할 것이다. 이렇게 사전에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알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추가로 질의를 해도 답변할 내용이 지금 말씀하신 내용 외에는 없다는 것이죠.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들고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케이블 타이입니다. 사람들 손목을 묶고 발목을 묶을 때 사용하는 겁니다. 네. 정보사에 근무하는 여러 명 근무자의 양심선언과 제보에 의하면은 내란 수괴 일당들은 지난 십이월 삼일 에이치아이디가 포함된 정보사 요원 삼십팔 명을 모아놓고 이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선관위 직원 삼십 명의 팔과 다리를 묶으라고 명령했습니다. 반항하면 무력으로 제압하고 앞이 안 보이는 복면까지 씌워서 비완 문서고에 감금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계엄이 여섯 시간 만에 해제되지 않았다면 선관위 실무자들이 겪었을 현실입니다. 정보사 요원들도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나라와 국민을 지키기 위해 훈련받았는데 국민을 해치라는 명령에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선배들이 피로 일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내란수괴 일당에 의해 하루아침에 파괴될 수 있었던 겁니다. 역사의 수레바퀴가 사십오 년 뒤로 후퇴할 뻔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부 중령급 정보사 요원들은 소령급 요원들의 입을 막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문상호 정보사령관이 공개적으로 밝힌 내용만 수사기관에 진술하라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명백한 증거인멸 시도입니다. 명백한 위증교사 시도입니다.
롯데리아 비밀회동 사인방은 물론 중령급 중간 간부도 당장 구속하십시오. 십이월 삼일 내란 사태 때 탱크까지 동원하려 한 정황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전차와 장갑차를 운용하는 부대인 육군 제이 기갑여단의 지휘관이 휴가까지 내고 계엄 당일 오후부터 정보사에서 대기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경기도 파주에 주둔하는 제이 기갑여단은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전차부대입니다. 계엄 반대 시위가 확산되면 탱크로 우리 국민을 위협하려 했던 겁니까? 상상 그 이상의 의혹들이 점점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빙산의 일각일지도 모릅니다. 국회가 계엄을 해제하지 못했다면 우리의 일상이 어떻게 달라졌을지 생각만 해도 아주 끔찍합니다. 이런 가운데 여전히 내란을 동조하는 세력들이 우리 주변 곳곳에 암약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금 이 시간에도 내란의 증거를 없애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들은 지금도 어떤 것을 획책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수사당국은 빨리 윤석열을 비롯한 이들, 이들 내란 동조 세력을 당장 잡아들이십시오. 그것이 국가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가장 빠르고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이상.
윤석열이 지금 당장 긴급 체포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민심이 표현되어야 할 때가 됐습니다. 정치강타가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